좋아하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컨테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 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룸 네트워크 분석 영상이고요. 자 민코인은 아니지만 마치 민코인처럼 룸 네트워크 캐릭터도 나름 귀여운 코인입니다. 작년 10월에 엄청났었던 빔이 나와준 그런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고요. 정말 거대 고래세력이 개입했었던 종목이고 기간 조정 및 하락 조정 전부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크게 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먼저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과 대응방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룸네트워크 토크는 다중 체인 통합과 확장성 문제 해결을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고요 특히 이더리움 이더리움이 예전부터 문제가 되었었던 이 확장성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코인이라는 점이 상당히 큰 부분입니다. 제 2의 이더리움을 목표로 하고 있는 코인이고요. 지금까지도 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대부분의 DApp들의 확장성 문제를 겪고 있는 만큼 룸 네트워크는 이런 부분을 해결한다는 점에서 강점을 가진 코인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개발자들의 편의를 위해 사용자 지향 DApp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룸 네트워크 시총은 약1000 1,400억 정도로 상당히 가벼운 코인이고요 가상화폐 순위는 340위 정도 됩니다 자 시바이누가 10조를 넘어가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그런 중대형 코인에 비한다면 정말 작은 규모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만큼 가볍기 때문에 시세 변동이 굉장히 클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룸네트워크도요, 2018년에 개발이 되었고, 나름대로 고인물 코인이라고 볼수 있는 코인인데, 자, 시총이 좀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룸네트워크는 저점 대비해서 지난 10월에 10배 이상 올라주긴 했지만, 지금은 굉장히 크게 내려온 상황이죠. 현 시점에서 충분히 대응할 만한 그런 구간에 진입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지난 10월에 계속해서 밀리다가 지지하는 구간이 올해 나와줬죠. 자, 50선 위에다가 정확히 쌍바닥을 그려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사실 앞전에 10배 정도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계속해서 밀릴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인데, 자, 밀리지 않고 이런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버티고 있다는 것은 세력들이 물량을 계속해서 받아가지고 주에 강하게 들어올릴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말씀드리고, 자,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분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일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 4823 9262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주봉상 볼린저 밴드는 굉장히 수축된 상황이죠. 일반적으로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수축된 상황에서는 상승이 나와주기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게다가 말씀드린대로 1월에는 50선 위에다가 정확히 쌍바닥을 그려준 상황이고, 이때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시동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완전히 죽어 있던 거래량이, 자, 2월부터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었던 상황이죠. 결국 고래들이 다시 한번 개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볼린저밴드 중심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볼린저밴드 중심선은 이 검은 선이 되겠고요. 이런 시점부터 탄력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시점이고요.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 중간 중간 이렇게 눌리기도 하는데, 자, 눌리는 이유는 작년 10월과 11월 잠깐 반등이 나왔을 때 물량들을 자, 이때 흡수를 하면서 가격이 눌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고점도 보시면은 지난 11월의 고점. 자, 여기죠? 자, 여기까지만딱 상승하고 눌렸죠. 자, 그래서 이 물량들을 다 흡수하기 전까지는 일시적으로 출렁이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다. 계속해서 윗꼬리 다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한번 강하게 칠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지금 가격을 보시면 결국에는 바닥을 살짝 살짝 높이면서 전 고점을 향해서 다 다시 한번 가고 있죠 지금 구간은 슬금슬금 올리고 있지만 이전 고점을 뚫은 시점부터는 다시 한번 강하게 빔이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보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 종목 특성상 불이 붙게 되면은 며칠 만에 그냥 10배를 쉽게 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실제로 2021년이 아닌 작년에 보여준 종목이라서 정말로 기대가 해볼 만하다 라고 봅니다 일단 현재 일봉상으로는 RSI 지표가 55가 나오고 있고 자 RSI 수치상 80 이상일 때 이때 과열권에 해당이 되는데 현재는 과열권이 전혀 아닌 상황이고요. 예전에 강하게 상승했을 때 수치가 98이 나왔습니다. 자, 저점에서 수치는 45였고요. 그래서 지금 구간은 큰 부담 없이 매매를 할수 있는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때 일봉 보시게 되면 이 종목은 볼린저 밴드 중심선. 자, 이 검은 선입니다. 자, 이 중심선에서 종가상으로는단한 번도 이탈 없이 올라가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상승 시에 자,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지난 3월 중순에는 좀 이탈하긴 했습니다. 단지 시장 충격으로 인한 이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드리고 있는 전자책의 매수 맥점의 시점들과 매도 목표가 법들다 넣어 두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받아 가셔서 도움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종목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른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매수 매점의 시점을 못 잡아서 수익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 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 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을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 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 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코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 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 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